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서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현재 시간 10월 12일 오후 2시 13분이 막 지나고 있는 와중이고, 자, 오늘 또 쉬지 않고 영상을 찍고 좋은 정보 전달하는 뽀빠이를 위해서 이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면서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삼아알미늄 자체가 이제 거의 상한가에 와닿고 있죠. 장 초반부터 시작해서 오후 들어서 엄청난 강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 자, 이 이유에 대해서는 이미 이 7월 달에 미리 나왔었죠. 이 LIB 양극 이 집전체 판매가 엄청나게 확대가 되기 시작하면서 수주들이 물밀듯이 지금 쏟아져 내가고 있습니다. 지금 2차전지 섹터가 다시 한 번 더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이유 자체가 이제는 이 공장들의 증설이 거의 완료가 됐기 때문입니다. 자, 미국의 IRA, 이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때문에 전기차 비중을 67%까지 끌어당겨야 되는 지금 이 시국에도 이 로봇이라는 테마성이 엄청나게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두 테마가 합쳐가지고 나오는 게 2차 전지입니다. 왜냐? 아직까지 초전도체가 나오지 않은 지금은 배터리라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필요할 수밖에 있다 없다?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지금 2차 전지 섹터는 앞으로 향후 24년, 25년, 뭐 30년까지도 계속적으로 증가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LIB 양극 집전체 자체가 이 삼아알미늄이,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우리나라 최초로 레트로트 파우치와 4.5 마이크로미터 초박금 알루미늄, 그리고 세계 최초입니다. 최초 LIB 양극 집전체용 초강도 양광 10 마이크로미터 등을 개발을 해냈습니다. 삼아알미늄이. 자, 그러면서 이를 기반으로 2차 전지 시장의 급성장에 맞춰서 선도하면서 개발해온 이 LIB 양극 집전체가 이제는 이 공장들이 증설을 전부 다 하기 시작하면서 이 수주, 이 판매 공급 계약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외인들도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거의 20거래일 이상 순매수세를 엄청나게 강하게 보이고 있는 와중이죠. 하지만 지금 보시면은 7월달 전부터 이 삼아알미늄은 올라가기 시작했었죠. 왜냐? 이 개발 이슈 때문이었죠. 개발 이슈. 자, 그래서 지금 주가 상태에서는 지금 이렇게 파동들을 그리면서 어느 정도 조정장들이 많이 나온 상황에서 또 한 번의 슈팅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상태에서 이 공매도, 이 악질 공매도들이 무서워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죠. 분명히 한 14만원대까지는 빠질 정도의 이 조정 구간은 있기 마련이죠, 주가에는. 하지만 또 한 번의 추가적인 상승세로 또 신고가를 찍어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네요. 제가 이 삼아알미늄 5월 23일에 이렇게 빨간 색깔 급등신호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죠. 이 급등신호 떴을 때 바로 추천주 드렸었습니다. 추천 매수가 76,600원, 추천 매도가 13만원, 예상 포인트 범위 50% 안으로 자율 매도하세요. 우리 가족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또 보내드렸는데, 자, 14만원까지 정말 무난하게 잘 올라줬습니다. 자, 이런 것도 제가 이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문자 전부 보내드리니까요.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서 댓글로도 뽀빠이야 숫자 8 보냈어 라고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삼아알미늄 이제 공매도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 좀 살펴봐야 되니까 이 공매도 추이 좀 보세요. 지금 공매도량이 자, 9월 14일부터 기하급수적으로 많이 늘고 있는 것으로 지금 보여지죠. 자, 9월 14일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조정장이었습니다. 조정장. 자, 그러면서 이 세력들, 이 파란 색깔 세력 매집 신호까지 떠 있죠. 지금 이제 이 악질 공매도 세력들도 어느 정도의 이 수익권을 발휘하기 위해서 뭘 하고 있다? 매집들을 지금 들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저희가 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가족분들, 우리가 왜 지금 유튜브에서 모이고 제가 설정한 이 가족방들 다 왜 모이겠습니까? 우리도 이 악질 세력들만큼 이 세력을 키워가지고 우리는 여기서 대응을 하면서 얘들을 물리쳐야 된다. 이런 악플러들을 물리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 뭉치자! 뭉치자라고 댓글 한 번씩 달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기관계들의 투자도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는 모습들도 보이죠. 이제는 공장들 증설 다 됐다. 이제는 이 삼아알미늄에 투자라 들어가도 되겠다. 이제 수주 계약도 많이 나오고 공급 계약 체결도 많이 나오니까, 자, 이제는 여기 얘들한테 얘들 주가 가치가 많이 높아졌다. 전망도 아주 좋다. 자, 이런 식으로 판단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개인들의 수급량이 이제 막 붙기 시작했기 때문에 프리미엄도 아직도 생성이 안 된 상태입니다. 자, 프리미엄이 생성이 됐다고 하면은 저도 이제 아, 이거 조금 조심해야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지만 프리미엄이 생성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지금의 주가 상태도 우리가 수익권을 충분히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 시장에서 계속 머무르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조정장 구간에서도 머무르면서 대응해야 되는데 그 이유 자체를 제가 말씀 좀 드리면은, 자, 시장에 머무르며 대응해야 되는 이유. 자, 미국 주식시장에서 1990년대부터 2019년대까지 매월 1달러씩 투자할 경우 수익률이 43만 5,551달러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기가 아닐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 25만 달러죠. 자, 경기가 완전히 회복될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 23만 4,476달러입니다. 자, 지금 수익률이 매월 1달러씩 대응하면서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하는 사람들이 제일 높죠. 그 이유 자체가 조정 구간에서 싸게 매수한 종목들이 수익률에 정말 큰 기여를 하는 반면에 이 침체기나 회복기에만 투자를 한다면은 그런 구간이 없기 때문이죠. 자, 이 주가를 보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은 주식은 원래 이런 식으로 파동을 그리면서 올라가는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투자가 들어가는 구간들이 요런 구간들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런 이슈나 뉴스 그리고 뭐 테마성 요런 것들이 형성이 돼야지 우리가 이 삼아알미늄에 대한 주식을 좀 더 들여다보는 거죠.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요렇게 조정장 구간에서도 우리가 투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가족 여러분들 왜 이런 조정장에서 못 들어가실까요? 왜 못 들어가셔요? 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정보가. 자, 그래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 정보방 하나 운영 중이에요. 자, 여기에는 이 뉴스나 뭐 기사들, 그리고 재료성 같은 것들 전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초대 링크 제가 보내드릴게요. 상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또 이렇게 초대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우리 가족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이 정보성들 좀 전부 다 확인을 해 보시고 문자 주시면서 또 어떻게 해야 된다? 뽀빠이야 나 문자 보냈다 이렇게 또 적어 주시길 바랄게요. 근데 이거 정보 보셔도 모르겠다고 하시는 우리 가족분들 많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또 카카오톡방도 운영 중이에요. 자, 이 방에는 이런 실적 추이나 공급 계약 체결 내용들, 그리고 뭐 특징주 같은 이런 재료성들, 자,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이렇게 5%까지만 리딩을 좀 봐주고 있습니다. 자, 5% 달성, 5% 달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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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성. 자, 어마어마하게 제가 수익률 좋아요. 저는 자랑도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한다고. 자, 이거 보세요. 수익률 보세요. 수익률 진짜 좋아요. 자, 이런 카카오톡방도 제가 초대를 드리지만 딱 1000명까지만 모십니다. 제가 지금 118명 정도 계신데, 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보내야겠죠. 들어가시려면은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셔가지고 이 5%씩이라도 조금씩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10년이고 20년이고 30년이고 지금 이렇게 유튜브 시작한 김에 우리 가족분들 전부 다 모실 거고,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이 악질 공매도 세력들 너무 싫기 때문이에요. 얘들 진짜 우리가 잡아야 돼요. 잡을 수 있고 이 잡은 사례들 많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다 같이 뭉쳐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이런 삼아알미늄 같은 자체가 이 대응만 잘하시면은 좋은 수익도 낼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응 자료 준비해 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전부 다 나와 있으니까 어느 타점에서 들어가야 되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또 이 주식이라는 게 변동성이 많이 큰 만큼 10월 12일 이 삼아알미늄에 대해서 제가 대응 자료도 하루하루 새로 쓰고 있으니까 받아가셨던 우리 가족분들도 다시 한 번 더 어떻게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어떤 모멘텀들이 바뀌고 어떤 상승 추세들이 생기면서 어떤 식으로 시장이 흐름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대응이라고 문자 주셔야겠죠. 자, 원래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이렇게 한 방에 100% 200% 올라가지 않아요. 올라가면 내려가고 내려가면 올라가고 이게 수없이 반복하는 게 주식 시장입니다. 자, 여기서 대응을 제대로 잘 해야 되고 시장에 머물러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또 이렇게 제가 아까 문자 드린 대로 이렇게 화살표 신호들이 있습니다. 저한테 이 신호들도 제가 같이 알려드려요. 이렇게 급등 신호 떴을 때만 좀 담아두셔도 좋은 수익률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고, 이번에도 급등 신호가 나왔습니다. 자, 이 신호 떴을 때 담아두셨다면은 지금 상한가 드셨겠죠. 자, 이 설정거까지도 제가 영상 뒤에 말씀드리니까 꼭 끝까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뭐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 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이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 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